역사적으로 의미 있는 건물을 대구의 역사와 문화로 재구성한 또 하나의 명소가 있어 찾아가는 길. 천구백오십 년대 문화예술인들의 정신적 고향이었던 향촌동의 모습을 그대로 옮겨온 문화공간을 소개합니다.
네, 오늘 제가 대구 여행을 이렇게 하면서 천구백사십 년대, 오십 년대 향촌동을 살펴볼 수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잘 찾아왔나요?
네, 네, 잘 봤습니다.
선생님, 여기가 어떤 곳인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저한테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네. 이곳이 어떤 곳이냐면 이곳은 조선시대 때 어, 대구 읍성이 있을 때 그 읍성에 화약교가 있던 자리예요. 그런데 이제 일제시대 천구백오 년 그 경부선 철도가 개통이 되면서 여기 앞에 중앙통이라고 불리는 중앙로가 천구백십칠 년에 개통이 돼요.
아, 네.
그러면서 이곳이 굉장히 대구의 어, 행정적 또 상업적 금융적 중심적 거리가 되면서 이곳 향촌이라는 이곳이 생기게 되었어요.
아, 그러니까 제가 얼핏 이렇게 싹 봤는데 그때 당시 대구 사람들의 이 근대 모습의 생활상이랑 여러 가지 체험이 있는데 그럼 저희 어디부터 한번 둘러볼까요?
네, 네, 네. 네, 그럼 이쪽으로 안쪽으로 이동하실까요?
천구백육십 년대 향촌동은 금융기관과 다방, 빵집 등 다양한 점포들이 빼곡하게 늘어선 거리였는데요. 지금은 흔하지만 당시만 해도 번화가의 상징 같은 풍경이었죠. 그 풍경이 눈앞에 실제로 펼쳐지는 시간여행은 이곳 문화관에서만 누릴 수 있는 매력 포인트.
띠띠 빵빵! <laughs> 선생님 같이 가실까요?
<laughs> 네, 네, 네.
여기 부영버스라고 있네요. 부영버스 아마 대구를 대표하는 버스겠죠?
아니요, 대, 대구뿐만 아니라 이 부라는 말은요, 대구부에서 운영하는 버스다 이래 돼서 천구백이십구 년에 이렇게 네 개 노선으로 개통이 되게 되는데요.
아니에요? 음.
천구백이십팔 년에 서울에서 가장 먼저 우리나라 최초의 버스가 생기고 대구가 두 번째로 생겼어요.
아. 아.
네, 그만큼 대구가 중요 거점 도시였다는 것을 또 이런 언제 이런 버스들이 생겼나를 보고도 알 수 있어요.
음.
근대 역사관에 가시면은 버스를 타보실 수도 있으니까 한번 꼭 이용해 보세요.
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이 그 대구 그 과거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그 생활상을 둘러볼 수 있는 딱 그 입구인데요.
네. 네.
이 버스를 타고 마치 시간 여행을 하는 느낌처럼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네. <laughs> 달려가 보시죠.
네.
오래 익힌 장의 맛처럼 문화관은 아픈 역사도 힘든 시간도 시간 속에서 승화되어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니, 이렇게 기분 좋은 문화관에서 진짜 제가 뭘 잘못했나요? 여기 감옥이 있는 것 같은데 선생님 이게 뭐예요?
어, 맞아요.
무서워요.
예. 많은 분들이 감옥으로 이렇게 오해를 하시는데 이곳이 은행 건물이었기 때문에요.
아, 금고.
은행 속에는 맞아요. 예, 중요 귀중품을 보관하는 예, 금고였었습니다. 그래서 이 금고를 보고 이곳이 은행이었었다는 거를 또 거꾸로 알 수가 있겠죠.
네.
그죠?
아, 그러면 선생님 제가 또 리빙티비의 가장 중요한 금고 같은 리포터 아니겠습니까?
예. <laughs>
금고 같은 리포터가 금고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가시죠. 오!
근데 금, 어, 여기 금고인데 굉장히 크죠, 그죠?
무서워요, 선생님. 근데 선생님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동성로, 중앙로, 북성로, 대구의 면모를 자세히 살펴볼 수 있는 거리들은 각각의 특징을 지니고 있어 보는 재미가 쏠쏠한데요. 시장하면 또 먹을거리를 빼놓을 수 없죠. 대구를 대표하는 신미가 있다는 거 알고 계세요? 그중 하나가 바로 한국전쟁으로 탄생한 먹을거리.
오이소, 오이소.
어.
납작만두 한 점 하러 오이소.
<laughs> 네, 네.
선생님, 촬영을 제가 오래 했더니 배도 고프고 이 납작만두 너무 먹고 싶어요.
그렇죠. 간식으로 딱이에요.
<laughs>
<laughs> 네. 대구에 여기 안에 아무 소가 들지 않고 당면 조금과 부추 조금으로 이렇게 납작하게 만드는 이 대구의 신미 중에 하나로 들어가는 음식이에요.
네. 아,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이 납작만두가 혹시 대구 명물 음식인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아, 선생님, 그러면은 이 맛, 아마 안 드셔보신 분들은 이 맛을 잘 모르잖아요.
음, 음. 네, 맞아요. 보통 만두 하면은 우리 그 이북에 소가 많이 든 큰 고기 만두 같은 거를 생각하시기 쉬운데요.
음. 네.
그 당시에 또 대구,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대구뿐만 아니라 다른 곳이 다 이렇게 어려웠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구호품으로 들어왔는 밀가루로 이렇게 얇게 소 없이 그냥 양념 간장 맛으로 먹는 이, 어, 예, 납작만두가 대구의 명물입니다.
아. 음. 여러분, 보기만 해도 빛깔이 참 곱지 않습니까?
<laughs>
저처럼. <laughs> 여러분, 이 납작만두 드시고 싶으시죠? 얼른 얼른 대구로 오세요. 우리 이제 배도 쳤으니까 쭉 구경해야 되잖아요.
음, 네.
근데 선생님, 저 네, 갖고 싶은 게 생겼어요.
시장 구경 갈까요? 네. 아, 네.
저기.
갖가지 다양한 물건들이 늘어선 이곳은요. 피란민들이 미군 부대 피엑스 물품들을 거래하며 형성됐다는 교동시장입니다. 도깨비 시장이라 불렸던 당시의 모습이 생생하게 재현돼 있습니다. 지금은 흔하디 흔한 물건들이지만 당시에는 백화점 쇼윈도 넘어보듯 구경하는 즐거움도 상당했을 것 같네요.
네.
선생님, 수연이 예쁘게 교복도 입었는데 하나만 사주이소.
아, 그럴까요?
<laughs> 네.
<laughs> 뭐가 갖고 싶어요?
저는요, 립스틱도 갖고 싶고 분도 갖고 싶고, 근데 뭐가 제일 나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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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네. 예뻐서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laughs> 대구역 앞으로 모든 중요 집 시설들이 이렇게 모이게 되면서요. 미 공보관도 이렇게 대구역 앞에 생기게 되거든요.
음.
그러면서 미군도 이렇게 빨리 이동이 돼야 되니까 그 대구역 앞에 주둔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서 그 미군 부대에서 흘러나왔던 어떤 깡통이라든지 어 이런 옷들 같은 신발 같은 군화 같은 것들이요, 이렇게 유통이 되기 시작하는데, 몰래 유통이 되기 시작하는데, 그 양키 시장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또 몰래 생긴다고 해서 도깨비 시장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그래서 이런 물건들이 거래되고 그랬었어요.
음. 아.
네.
아. 지금 이렇게 보니까 미군 용품들이 되게 많은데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초콜릿도 그때도 약간 비슷한 시기에 그렇게 유통이 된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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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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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아.
뭐든지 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었어요. 네.
아, 여러분 초콜릿도만 기억하지 마시고요.
음,
이렇게 보시면은 미군 부대 다양한 제품이 있습니다.
음,
아마 이 제품들을 볼 수 있는 이 전시가 옛날 역사를 아마 설명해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우리 과거 대구 사람들의 모습뿐만 아니라 이 미군 부대 생활용품 다양하게 즐겨보시길 바랄게요. 퀴즈 퀴즈! 여러분 제 뒤에 뭐라고 써 있는 걸까요? 네, 바로 향촌인데요. 선생님, 향촌이 어딘가요?
예, 이곳 향촌은 어, 한국 전쟁 때 많은 문인들이 대구로 피난을 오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더 이렇게 예술적, 문화적으로 이렇게 발전하게 된 곳이 이곳 향촌이에요.
음.
예, 낮에는 다방에서, 밤에는 예, 대포집에서 이렇게 그 시대의 고뇌와 또 예술을 서로 교환하는 예술가들을 이렇게 체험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낮에는 다방에서 그리고 밤에는 또 한잔 하면서 이렇게 예술가들의 삶을 그려볼 수 있다는 또 이 층 전시관은 또 다양한 어떤 체험들이 펼쳐져 있을지 한번 구경해 볼게요.
네, 예, 네, 네. 무서 다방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
네.
예술인들의 아지트였던 다방들. 현재 영화 태양의 거리 단 한 편만 필름이 남아있지만 한국전쟁 동안 대구에서 무려 열 편의 영화가 제작됐고 다수의 음반들도 제작이 됐다고 하는데요. 그 배경에 문화교류의 장이었던 한국적 살롱, 향촌 다방들이 있었던 게 아닐까요?
니 누구야? 어머, 오빠. 오빠 기다릴게. 빨리 와.
네. 지금은 모든 사람이 핸드폰을 가지고 있지만 옛날에는 연락이 쉽지가 않았어요.
어! 네.
그래서 어느 다방에서 기다리면 전화가 갈 거다 이래서 그 다방으로 대표로 전화하면은 이렇게 다방에 계시는 마담 아주머니께서 누구누구 손님 전화 왔습니다 해서 이렇게 연락을 취하고 했습니다.
어. 어. 그러니까 옛날에는 저희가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돌려서 누르는 전화가 제 세대 때는 좀 생소한 부분인데 정말 신기하네요, 선생님.
음, 음, 그렇죠. 네, 네, 재밌죠, 그죠?
예.
예.
여기.
빨리 연락이 안 돼서 답답은 했겠지만 지금보다 훨씬 더 로맨틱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여기는요. 저기 보이는 그랜드 피아노와 바이올린을 보면 알 수 있듯이 그 음악인들이 많이 모이는 그런 아지트였었어요.
음. 아.
예, 상대적으로 그 문인들이 모이는 곳은 이름에서부터 좀 표시가 나는데 모나미 다방, 상록수 다방에서는 문인들이 많이 모였었고, 그리고 어, 영화인들은 갈매기 다방이라는 곳에서 모임을 가졌다고 합니다.
음. 음.
예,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이중섭의 은지화도 이곳 대구에서 이렇게 그 차값을 차를 마시고 돈이 없어서 담배에 그 은박지에 그림을 그려준 게 계기가 되는 곳이 이곳 대구이기도 합니다.
아. 음. 아.
예.
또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정말로 많은 사람들, 진짜 예술인부터 일반인부터 정말 많은 사람이 오간 것 같은데, 그럼 저도 여기서 이렇게 기다리면 저희 님이 오나요?
음, 음, 네. 음. <laughs> 네. <laughs> 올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이곳 문화관에 오시면 꼭 들러야 할 전시관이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문을 열었던 음악감상실 녹향인데요. 이 역시 대구로 피난 온 예술인들의 사랑방이었던 곳으로 가정집 지하에 있던 것을 문화관으로 옮겨와 재현한 공간입니다.
아무도 건드리지 마세요.
음.
음악 감상 중이니까.
<laughs> 네.
<laughs> 선생님, 진짜 여러 음악이 들리는데 이렇게 레코드판이 많은 거 보니까 아, 대구를 대표하는 음악들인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맞아요. 예. 음. 뭐 대구를 대표하는 음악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예, 육이오 당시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음악들이 대구에 있는 오리엔트 레코드사라는 곳에서 많은 노래들이 나왔습니다.
아, 네. 아, 네.
알고 있는 구세어라 금순아 곡갈이라든지 아니면은 남일해 선생님의 똑똑똑 빨간 구두 아가씨도 네네 예, 대구에서 나왔습니다.
오! 빨간 구두 <laughs> 이런 거요? <laughs> 네.
네.
아, 네, 그러면 여기 노래 중에서 그 유명하다는 한 곡만 뽑아주시죠.
네. 아, 저는 아, 저는 음치라서 안 돼요.
한 소절만 쫙! 그럼 빨간 구두 아저씨 한 소절만 부탁드려요.
<laughs> 똑똑똑 구두 소리 빨간 구두 아가씨.
빨간 구두 아가씨. 와, 여러분.
<laughs>
고난 속에서도 삶과 문화를 꽃피운 선조들의 모습에 코로나 시대를 지나는 우리를 겹쳐보게 되는 역사여행이었습니다.
눈으로 보고 몸으로 체험하면 더 사랑할 수밖에 없는 도시 대구. 저는 더 새롭고 풍성해진 대구 여행 이 편으로 돌아올게요. 기대하시래.
우리나라의 손꼽히는 대도시. 그 이면에는 아프지만 언제나 찬란하게 빛날 역사와 문화가 단단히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진흙에 뿌리를 내린 연꽃처럼 역사의 소용돌이를 뚫고 온 대구. 진정한 대구의 아름다움을 만나고 싶다면 오늘의 여정 꼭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 우리 동네 대구 여행. 다음 주는 대구 명물을 찾아 떠나봅니다. 두 번째 여정도 기대해 주세요.